오늘은 수도권 내 직장인 분들이 좋아할 만한 지역 3곳에서 7개 주택이 공급됩니다. 원하는 지역에 원하는 주택을 딱 하나 선택해서 신청할 수 있는데요. 대신 입주 계층에 따라 신청 가능한 단지 및 면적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누가 어디에 신청할 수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경북권에 위치한 경기행복주택의 예비 입주자 추가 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얼마 전 동부권역 행복주택도 소개해드린 적 있는데요. 해당 공고와 동일 공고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북권에 공급되는 행복주택은 이렇게 3개 지역에서 공급되고 있는데요. 성남시는 판교와 하대원, 용인시는 죽전과 영덕, 수원시는 광교, 영통에 위치합니다. 이번 공고를 짧게 요약해드리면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수급자, 주거약자 등 다양한 입주 계층을 대상으로 모집하며 학교나 직장에 가까운 곳, 대중교통이 편리한 곳에 지어진 임대주택입니다. 입주 계층에 따라 임대기간, 공급 면적은 달라지며 세부 내용은 뒤에 나오는 임대 조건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위치, 임대 조건 확인해 볼게요. 지역별로 확인할 텐데 먼저 성남 지역입니다. 성남 판교 테크노밸리 행복주택은 이곳에 위치합니다. 바로 앞이 판교 테크노밸리여서 판교로 출퇴근하던 직장인 분들이라면 더 저렴한 임대료에 직주근접의 장점이 있는 이곳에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판교 테크노밸리에서 도보로 조금 이동하면 신분당선과 경강선의 판교역이 나오며 바로 GTX-A 성남역, 수인분당선, 이매역까지 환승도 가능해서 타 지역으로 이동해도 용이하죠. 외관은 이렇게 생겼는데 단지 앞으로 벚꽃길이 있는 특징도 있고 단지 1층에는 근린생활시설이 있습니다. 성남 하대원은 이곳에 위치하는데 도보권은 아니지만 약 1km 반경의 지하철 8호선 수진역, 수인분당선 모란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외관을 확인해보면 골목 안쪽에 위치한 독특한 외관의 주택이 성남하대원 행복주택입니다. 성남에 위치한 행복주택들의 모집인원, 임대 조건도 확인해 볼게요. 모집인원은 청년을 대상으로 총 137명을 모집하며 대부분이 판교에서 공급됩니다. 임대료는 26형을 기준으로 보증금이 약 6,900만원에 월세 27만원 정도, 상호전환 시 3,500만원에 월세 37만원 또는 9,200만원에 13만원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세부 기준은 공급 대상별, 면적별로 임대조건 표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용인 지역을 볼게요. 용인 죽전 행복주택은 이곳에 위치하는데요. 도보권에는 분당선 죽전역이 있으며 조금 떨어진 곳에는 오리역, 신분당선의 동천역도 있습니다. 참고로 죽전역에는 백화점, 대형마트, 카페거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 행복주택 바로 옆에 경찰 기동대가 있는 특징이 있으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용인영덕 행복주택은 이곳에 위치하는데 용인시에 해당되지만 사실 수원 영통구에 쌓여있는 구조로 수원이라고 보셔도 되는 위치입니다. 주변 특징으로는 아주대학교가 인근에 있어 대학병원 이용이 가능하고 도보권의 대형마트가 두 곳이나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도로나 건물들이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는 느낌이 좋은 곳이네요. 모집 인원은 죽전에서 40명, 영덕에서 36명을 모집합니다. 이대 조건은 26형을 기준으로 보면 보증금 4천만 원에 월세 15만 원 정도, 36형은 보증금 6,500만 원에 월세 25만 원 정도입니다. 다음은 수원 지역입니다. 방금 전 소개해드린 용인 영덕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네요. 먼저 수원 광교행복주택은 경기대학교와 광교 테크노밸리 사이에 위치하며 단지 바로 앞에 공원이 조성되어 있고 도보권의 광교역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네요. 광교 원천은 아주대학교 병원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위치이며 도보권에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이 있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지막 수원영통 행복주택은 이곳에 위치하고 있는데 도보권에 지하철역은 없지만 가까운 거리에 분당선 망포역이 있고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인근에 있습니다. 대신 이곳은 주 도심과는 거리가 있는 지역이라 조금 덩그러니 있는 느낌이 있네요. 이 점 유의해서 선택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원 지역에서는 모집 인원 대부분이 광교에서 공급되며 임대 조건은 이 정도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각 단지별, 공급 대상별로 세부 임대 조건은 임대 조건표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실제 입주 시기에는 임대료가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 알려드릴게요. 먼저 입주 자격은 이렇게 5개의 계층으로 구분하여 볼 수 있습니다. 대학생 계층, 청년 계층, 신혼부부 계층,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가 해당되며 자립준비, 청년과 주거약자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대학생 계층은 미혼이어야 하고 무주택 기준이 본인에게만 해당되며 가족이 주택을 보유해도 신청 가능하네요. 소득 기준은 본인과 부모님의 소득 합계가 월평균 소득 100% 이하여야 하는데요. 부모님이 두 분 다 계시다면 소득 합계가 월 719만 원 이하, 편부모 가정이라면 595만 원 이하, 1인 가구라면 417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산 기준은 본인의 총자산이 1억 원 이하, 차량 미보유자여야 합니다. 신청 순위는 해당 지역 및 연접지역 거주자가 1순위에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용인 죽전에 신청하는 분은 용인시, 성남 의왕 수원, 화성평택, 안성, 이천, 광주가 거주지거나 대학 소재지라면 1순위, 광교원천에 신청하신다면 수원시, 의왕시, 용인시, 화성시, 안산시가 거주지거나 대학 소재지일 때 1순위에 해당됩니다. 그 외 수도권 거주자가 2순위, 수도권 외 거주자는 3순위로 신청 가능합니다. 청년 계층 역시 미혼인 무주택자로 39세 이하의 청년 계층이 해당됩니다. 소득 기준은 세대원이거나 단독 세대주라면 본인의 소득 및 자산만 확인하는데요. 월평균 소득 100% 이하로 월소득 417만원 이하, 자산 기준은 2억 7,300만원 이하, 차량 가액 3,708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단지별 순위는 지역별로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신혼부부 계층입니다. 무주택 기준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세대 구성원 모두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신혼부부 기준은 혼인 기간이 7년 이내거나 자녀의 나이가 6세 이하인 사람으로 예비부부와 한부모 가족을 포함합니다. 소득 기준은 호벌이 가구라면 월소득 100% 이하, 맞벌이 가구는 120% 이하여야 합니다. 자산 기준은 3억 4,500만 원 이하, 차량 기준액 이하여야 합니다. 각 단지별 순위는 화면의 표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고령자의 신청 자격입니다. 고령자란 만 65세 이상을 말하며 월평균 소득 100% 이하, 총 자산 3억 4,500만 원 이하, 차량 가액 3,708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을 빠르게 요약해드릴게요. 신청은 GH주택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인터넷 접수 기간은 11월 20일부터 11월 22일 오후 5시까지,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12월 6일 오후 5시 이후, 서류 접수는 12월 20일까지 등기우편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청할 때 입력한 정보와 서류를 기반으로 입주 자격을 약 3개월간 검증한 후 적격자에 한하여 예비 입주자 순번을 부여받는데요. 당첨자 발표는 2025년 3월경 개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경기 경북권에 위치한 행복주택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각 단지별 문의처로 연락해주시기 바랍니다. 성남 판교, 성남하대원, 경기 행복주택은 문의처 031-8039-6116, 용인죽전 경기행복주택은 031-668-8707, 수원광교, 광교원천, 수원영통은 031-548-4741, 용인영덕은 031-8081-3500으로 문의 가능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